절대 경력은 바꿀 수 없어요. 하지만 우리가 경력만 가지고 면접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. 사실 이직의 재료가 철저히 경력이고 그 경력을 바탕으로 일할 사람을 뽑는 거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가장 많이 물어보겠죠. 그런데 경력은 같지만 결과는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은 정말 단 한 가지였어요. 해가 있으면 그림자가 있어요. 내성적인 사람은 꼼꼼한 사람이기도 합니다. 되게 적극적인 사람인데 어 너무 경솔하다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. 그것은 상대방이 어떻게 바라보는지 또 내가 어떻게 어필하는지에 따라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. 네, 바로 관점의 차이입니다. 실제로 직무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대응을 하십니다. 어, 사실 그거 못 해봤습니다. 어, 이거 못 해봤지만 마냥 잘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답변하면 사실 설득력이 없죠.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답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면접관의 시선을 먼저 쿨하게 인정해 주시는 거죠. 네, 말씀 주신 것처럼 저는 해당 산업군에 경험이 없습니다. 저는 해당 직무에 경험이 없습니다. 인정하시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요. 회사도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 여러분들 이력서에 이미 다 명기해서 적었잖아요. 그 내용을 바탕으로 면접을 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격이 없다라고 하면 면접조차 보지 않았겠죠. 이렇게 쿨하게 인정한 다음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. 네, 없지만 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공허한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연결해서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 업무에서 해당 직무를 직접 경험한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여러분 업무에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들을 뽑아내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제가 건설사에서 플랜트 해외 영업을 했어요. 뭐 플랜트라는 상품은 다르지만 사실 그 전에 뭐 실사하고 계약하고 선정하고 이런 것들은 같겠죠. 네, 이것만 해도 상당한 네, 전문성이 요구되는 영역이고요. 그렇다라고 한다면 제가 다른 상품군에 지원할 땐 그 상품에 대한 이해는 떨어질 수 있지만 건설 해외 영업에 대한 부분들은 셀링해서 팔 수 있겠죠. 말씀 주신 것처럼 저는 해당 산업군의 경험은 없지만 해당 직무의 경험은 없지만 제가 지금 회사에서 뭐 삼 년간 비투비 영업을 담당을 했습니다. 직무와 제 경험상에는 이러이러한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통점을 기반으로 해서 해당 업무를 네, 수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어필하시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포인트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하나는 면접관 질문, 그리고 면접관이 보는 우려사항과 내 직무 사이의 공통점, 교집합을 먼저 뽑아내고요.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내 역량을 어필하는 것으로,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의 암, 그림자를 집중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끌어잡아와서 장점을 볼 수 있게끔 어필하면 됩니다.